안녕하세요. 맘스살롱 맘입니다. 오늘은 클래식 원피스 두 번째 시간 봉제를 해보겠습니다. 뒤에 몸판 삼 센티미터 주름을 봉제를 합니다. 주름을 봉제할 때는 고정 스티치만 해줍니다. 겉면에서 봤을 때 주름은 양옆을 향하게 합니다. 요크 봉제입니다. 요크와 몸판에 겉과 겉이 마주보도록 해서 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핀으로 고정한 후에 표시한 부분을 봉제를 합니다. 박음질한 시접은 한꺼번에 오버록 스티치를 해서 마무리를 합니다. 시접을 요크 쪽으로 올려서 다림질을 해서 겉면에서 top stitch를 해줄 겁니다. 다트 봉제입니다. 다트는 중심을 접어서 먼저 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다트에 표시한 부분을 재봉합니다. 가슴 다트는 위쪽으로 올려서 다림질하고 앞 다트는 몸 바깥쪽으로 옆선 쪽으로 접어서 다림질합니다. 앞판과 뒷판의 어깨선을 한꺼번에 박음질합니다. 표시한 부분을 박음질합니다. 박음질 후에는 오버록 스티치를 해서 앞쪽이 요크기 때문에 앞쪽으로 좀 내려옵니다. 시접은 위쪽으로 올려줍니다. 앞 요크 쪽에 겉면에서 top stitch를 해줍니다.
옆선은 시접을 미리 오버록 스티치를 한 다음에 옆선을 봉제를 합니다. 봉제 후에는 가름솔 다림질입니다. 안단 봉제입니다. 안단 봉제할 때는 안단과 심지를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해서 표시한 부분을 먼저 박음질합니다. 스커트 쪽의 안단은 장식이기 때문에 한 장만 했습니다. 디귿자로 박아서 뒤집어서 사용할 겁니다. 장식용 안단은 다림질을 해놓습니다. 앞 안단은 먼저 시접을 옷감 쪽으로 접어놓고 시접 부분만 먼저 다림질을 합니다. 그런 다음 겉면에서 심지가 부착되도록 안감을 눌러서 다려줍니다. 소매 봉제입니다. 소매는 두 장 소매이기 때문에 소매를 먼저 큰 소매와 작은 소매를 연결을 해서 봉제를 합니다. 소매를 봉제하기 전에 가장자리는 모두 오버록 스티치를 해놓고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두 장 소매를 먼저 이렇게 박음질을 하고 소매의 옆선을 박음질합니다. 두 장 소매를 먼저 박음질합니다. 박음질 후에는 가름솔 다림질입니다. 소매 옆설기를 시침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박음질합니다.
봉제 후에는 반드시 가름솔 다림질은 필수입니다. 나중에 따로 다리려고 하면 더 어렵습니다. 박음질한 소매는 뒤집어서 겉면이 보이게 하고 몸판은 안쪽 안감면이 보이게 합니다. 그리고 소매의 끝점에 중심을 맞추어야 하는데 이 중심이 본래 여기입니다. 여기를 맞추어서 겨드랑이 점에 맞추어서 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표시한 것을 따라서 암홀선을 봉제를 합니다. 암홀선을 봉제할 때는 안쪽에 소매 쪽에서 봉제를 합니다. 암홀선을 따라서 봉제할 때 소매가 좀 더 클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옆에서 이즈를 넣어가면서 살짝살짝 밀어주면 이즈가 넣어, 넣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하면 예쁜 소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소매 봉제가 끝나면 반드시 체크를 해서 어디 씹힌 것은 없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오버록 스티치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시접은 소매 쪽으로 꺾어 넣어주고 다림질을 합니다. 안쪽에서 한번 다림질을 한 후에 겉면에서 다시 한번 다림질을 해서 마무리를 합니다. 카라 봉제입니다. 카라는 심지를 부착해 줍니다. 바이어스 방향으로 재단한 카라에 심지를 부착을 해야 되는데 저는 식서 방향에 심지를 부착했습니다. 본래는 바이어스 방향에 심지를 부착해 줍니다. 카라의 겉과 겉을 마주하고 포개 놓은 다음에 카라의 패턴을 가지고 다시 한번 정확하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해야지 카라가 양쪽이 길이가 똑같아서 짝짝이가 되지 않습니다.
카라를 봉제하기 위해서는 뒤안단도 필요한데 패턴 그릴 때 제가 깜빡했습니다. 이만큼 그려서 뒤안단을 재단하고 심지를 부착해서 봉제를 해놓습니다. 뒤안단도 가장자리를 먼저 박음질을 합니다. 그리고 시접을 가장자리 먼저 다림질을 한 후에 뒤집어서 겉면에서 다림질을 해줍니다. 앞 안단과 뒤 안단을 연결하겠습니다. 안단을 연결하기 전에 안단에 패턴을 대고 다시 한번 크기를 확인, 확인을 하고 패턴을 그려줍니다. 안단을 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박음질합니다. 연결 부위의 시접은 끝부분을 안으로 접어놓고 이렇게 양쪽을 모두 박음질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끝부분이 밖으로 삐져나오지 않고 안단의 모양이 깔끔하게 겉에서 봤을 때는 깔끔한 안단이 만들어집니다. 카라를 몸판에 붙여보겠습니다. 심지를 부착한 카라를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해서 중점을 맞추고 어깨점을 맞추어서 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안감에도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해서 중점과 어깨점을 맞추어서 핀으로 고정을 해 놓습니다.
지금 표시한 이 부분이 먼저 박음질을 할 곳입니다. 카라를 봉제할 때는 중심에서 양옆으로 나누어서 두 번에 나누어서 봉제를 합니다. 먼저 중심에서 한쪽 면을 박음질을 해서 오는데 아까 핀을 꼽아서 표시했던 어깨점 여기까지 봉제를 먼저 합니다. 이때 여기 끝에서 바늘을 꼽아 놓습니다. 그리고 옷감을 이렇게 돌립니다. 돌리면 밑에가 보입니다. 밑에 어깨점을 사선으로 가위밥을 줍니다. 그리고 위에 칼라 부분을 돌리면 나머지 이쪽을 봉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칼라의 나머지 반쪽도 맞은편 쪽도 박음질을 합니다. 어깨점까지 와서 바늘을 꼽아 놓고 옷감을 돌리면 이렇게 밑쪽이 보입니다. 칼라 부분은 들고 밑쪽 부분에 어깨, 어깨점 사선을 가위밥을 줍니다. 그러고 카라를 돌리면 울지 않고 이렇게 돌려서 편하게 박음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박음질이 끝나면 카라의 양쪽을 뒤집어서 끝 부분의 길이가 같이 일치하는지 확인을 합니다. 짝짝이가 되면 안 되니까 확인은 아주 필수입니다. 안쪽에서 어깨 쪽의 시접은 이렇게 접어서 안쪽을 향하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양쪽 모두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안단에 카라를 다는 요령도 몸판에 카라를 다는 요령과 똑같은 방법으로 바느질을 합니다.
카라의 네크라인의 고기진 부분에는 가위밥을 주어서 나중에 뒤집었을 때 울지 않게 해주고 다림질을 합니다. 몸판의 안단을 합봉을 하면서 카라를 봉제하겠습니다. 겉과 겉을 마주대고 중점부터 맞추어 준 후에 카라의 끝점을 맞추고 핀으로 모두 고정을 합니다. 표시한 곳을 따라서 박음질을 합니다. 카라의 중심부에서부터 박음질을 해서 오는데 카라의 여기 끝부분, 여기를 먼저 봉제를 여기서 먼저 멈춥니다. 그리고 끝부분의 길이를 양쪽을 확인을 한 후에 나머지도 봉제를 하는 것이 나중에 뜯지 않고 편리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길이 확인이 끝나면 나머지 부분도 박음질을 해서 끝냅니다.
윗칼라와 아래칼라가 연결되는 이 부분은 손바느질로 연결을 해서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해 주었습니다. 테일러드 칼라가 완성이 됐습니다. 소매 끝부분은 두 번 접어 다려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완성된 위에 몸판은 이렇게 핀으로 고정을 해서 마네킹에 걸어 놓습니다. 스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커트에 주름 세 개 있습니다. 핀으로 주름 세 개를 고정을 한 후에 고정 스티치를 해줍니다. 주름은 중심에서 양옆을 향해서 접히도록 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주머니 봉제입니다. 주머니에 심지를 부착합니다. 천이 얇기 때문에 주머니 입구 네 군데에 모두 심지를 부착을 했습니다. 스커트의 주머니 입구에도 심지를 부착합니다. 스커트와 주머니의 겉과 겉을 마주해서 주머니 입구에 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주머니 입구를 먼저 박음질을 합니다.
주머니를 봉제하는 영상은 따로 만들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앞판과 뒷판의 스커트에 주머니 입구를 박음질을 한 후에 겉과 겉을 마주해서 겹쳐놓고 옆솔기를 봉제를 먼저 한 후에 맨 마지막에 주머니를 봉제합니다. 스커트에 붙일 안단을 스커트 겉면에서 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이렇게 박음질을 합니다. 박음질 후에는 위쪽에 단추를 달을 때 위쪽과 간격을 맞추어서 단추를 달아줄 겁니다. 여기까지만 이십일 센티미터가 여기입니다. 여기까지만 박음질을 해서 단추분을 고정을 해 놓습니다. 몸판과 스커트를 합봉합니다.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해서 위쪽에서 스커트를 몸, 스커트 안쪽으로 몸판을 집어넣습니다. 중점을 맞추어서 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자리 옆 사이드 심을 맞추어서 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박음질합니다.
클래식 원피스를 완성을 했습니다. 이 원피스는 고전적이고 클래식할 뿐만 아니라 우아하면서도 가을 정취에 맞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오늘도 맘스살롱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Mom's Salon video.